아빠, 왜 쓰레기가 오줌이 되는지 알아?
몰라.
어, 피사총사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오줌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
쓰레기가 왜 오줌이 돼? 몸에서 오줌이 나오는 거 아니야? 몰라.
피사총사가,
뭐래? 피사충이 뭐야?
피사총사.
피사충사.
응. 우리 몸을 지켜주는 피사총사인데, 그런데 우리 몸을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쓰레기를 팔에도 가고, 발에도 가고, 갔다가,
어. 응. 응.
귀에도 갔다가, 그러면 쓰레기가 엄청 무거워져가지고, 봐봐.
응. 어떻게?
아빠 등 뒤에
어, 어머머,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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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여기 같은 데 있지? 여기가 콩팥이거든?
진짜 콩, 팥, 콩, 팥, 콩, 콩, 팥, 팥. 어, 알지.
그래가지고 그 쓰레기를 콩팥에서, 분리수거처럼, 씻으거나 아니면은, 분리를 해가지고 오줌보한테, 오줌을 받는 마지막, 오줌을, 마지막 장소가, 오줌보에, 바구니거든?
어, 근데?
그런데, 쓰레기가 오줌보에, 바구니에 가면은 이 배에 오줌이 여기까지 차게 돼.
응. 근데?
그래가지고 우리가 쉬가 마려워서 화장실에 앉으면 그 쓰레기 쉬가 나는 거지.
근데 쉬할 때 방구가 먼저야, 오줌이 먼저야?
오줌.
아니, 아빠 방구가 먼저 나오는데?
그래?
어.
방구는 우리가 먹은 음식 찌꺼기들이 잘라지고 위는 <coughs>
응. 뭐야, 너 코로나야? 응.
위는
뭐야? 우와, 배봐.
위는 음식을 먹으면 이렇게 배꼽시계가 안에 있거든.
응. 어.
음식을 먹으면 위가 이렇게 쪼였다, 이렇게 쪼였다, 늘렸다, 쪼였다, 늘렸다 운동을 하거든.
있어? 봤어? 응. 아예? 진짜? 봤어?
탭에서 저거.
아, 진짜? 응.
그래가지고 그 음식 찌꺼기들이 그 음식에서 냄새가 나잖아.
나? 봤어?
음식에서 그 소바 냄새나 아니면 그 돈가스 냄새 이런 거 나잖아.
맛있네.
이런 냄새가 나잖아.
아, 진짜 봤어?
아니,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게 아니고,
못 봤잖아. 어. 응. 들었어? 어, 근데.
그래가지고 그 음식들이 섞여서 찌꺼기 운동을 하고
응.
그 음식
음식 기침을 했어?
아니, 음식이 찌꺼기들이 아직 남아있을 거야.
근데? 근데?
그래가지고 그거를 집을 짜서 그 다음에 그걸 공기로 만들어서 섞어서 방귀로 만들어서 방귀가 먼저 나오는 거지.
응.
그 다음에 오줌이 나와.
아, 그래?
응.
그럼 똥은 언제 나와?
똥? 똥은 봐봐.
응,
우리 몸속에는 똥이 나오기 위해서 먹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배가 하고 그 다음에 배를 둘러싸고 이렇게 이런
응, 응,
똥일이 있거든.
응. 똥길 있어?
그래가지고 밥을 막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밥을 먹고 쫓아 늘렸다 하고서는 그 다음에 그 음식 찌꺼기들이 뭉쳐져서 갈색으로 변한 다음에 똥이 나오는 것이.
봤어? 아, 그래?
응.
근데?
아빠가 알려달라며.
응, 고마워.
응.
사랑해.
응.
우리 딸 최고, 천재. 우! 그래서 똥 쌀 거야?
아니?
똥 쌀 거잖아.
아니야.
똥쟁이야. <laughs>